제주 해중, 해군기지가 들어선 강정마을은 해군기지를 놓고 가족과 친척 그리고 이웃끼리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 싸우는 갈등과 불화의 마을이 됐죠. 해군기지 갈등이 시작된 지 십일 년 만에 강정마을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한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강정마을을 찾았습니다. 잔치 음식을 차려놓은 주민들과 일일이 악수를 나누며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원희룡 지사가 찾은 곳은 강정마을 커뮤니티 센터의 개관식. 해군기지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 해소를 위해 정부와 제주도가 육십칠억 원을 들여 마을회관과 경로당, 임대주택 등을 지어준 것입니다. 앞으로 태양광 발전단지와 농산물 가공공장 등 스무 개 사업도 추진됩니다.
강정마을에서 계획하고 있는 많은 여러 가지 사업들이 정확한 의사결정을 거쳐서 차질 없이 추진이 될 수 있도록 도지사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정부와 제주도가 약속했던 장학사업 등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형평성 때문에 좋은 조건의 지원을 못 해주겠다고 합니다. 정부와 제주도가 해군기지를 처음 지을 때의 약속을 저버린다면 또 다른 갈등과 투쟁뿐이 있을 뿐입니다.
물질적인 보상에 앞서 행정기관의 잘못과 사법부의 재판 거래 의혹에 대한 진상조사가 필요하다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강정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면서 범법자가 아닌 범법자가 돼버린 그 주민들을 명예회복을 시켜주는 게 우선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는 시월 제주 해군기지에서 열리는 국제관함식을 강정마을회가 거부하는 등 갈등의 불씨가 여전한 가운데 공동체 회복을 위한 사업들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인호입니다.